대한민국 스포츠 서포터 K사이클 제사십삼 회 이 일차 토요경륜, 오늘도 광명 스피돔에서 함께하겠습니다. 제팔 경주 출전 선수들입니다. 사 번 최순영 선수가 책임 선두 초반 대열을 이끌고 있습니다. 대열 다섯 번째 자리에 있던 오 번 민선기 선수가 외선으로 빠져나와 있습니다. 대열 앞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동을 하고 있는 오 번 민선기. 출전 선수들의 득점을 살펴보면 종합 득점에서는 구십육 점 삼육으로 오 번 민성기 선수가 가장 앞서 있고, 광명 득점은 구십육 점 영육으로 사 번 최순영 선수가 앞서 있습니다. 현재 오 번 민성기 선수와 사 번 최순영 선수가 나란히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. 외선으로 삼 번 김정우, 육 번 유경원 선수가 빠져나와 탐색전에 가세합니다. 대열 후미에 있던 칠 번 성정우 선수도 트랙 상단으로 올라서고 있습니다. 선두 자리 겨냥하고 있는 삼 번 김정우, 대열 선두로 자리 잡았습니다. 어제 첫날 아쉬움을 가득 안고 출전한 선수들입니다. 오늘 만회의 승부에 나선 일곱 명의 선수들인데요. 어떤 승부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. 대열 선두에 있는 삼 번 김정우 선수는 지구력 있는 승부 최근 계속되고 있습니다. 유연한 전법 구사가 가능한 선수죠. 삼 번 김정우 선수가 선두에 있고 외선에 칠 번 성정우 선수가 나섰습니다. 선두 자리 겨냥하며 칠 번 성정우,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. 선두가 된 칠 번 성정우 선수가 대열을 이끌고 있습니다. 이 코너로 향해 가는 일곱 명의 선수들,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이 코너 지나 타종선 향해 갑니다. 외선으로 빠져나오기 시작한 일 번 유연우, 선행과 저측의 성부에 능한 기록인 일 번 유연우 선수가 선두에서 사 코너 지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. 일 번 유연우, 바깥쪽에서 추격하는 오 번 민선기 선수입니다. 일 번 유연우 바깥쪽으로 오 번 민선기 선수의 폭발적인 기량, 오 번 민선기 선수가 선두가 됐고 뒤쪽으로 육 번 유경원 선수가 따라갑니다. 오 번, 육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, 육 번, 사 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오 번 민선기 바깥쪽으로 육 번 유경원. 호시탐탐 기회 노려보던 육 번 유경원 선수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, 광명제 팔 경주 우승 가져갑니다. 정확한 순위 확정 있을 때까지 경주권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